이제 편입 영어에서는 이런 것까지 알아야, 아, 나 빡대가리인가? 나만 뒤처질까 봐잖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수련이에요. 제가 오늘 방송을 갔다 와서 상태가 좀 말끔해가지고 이렇게 좀 조곤조곤 Q&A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그 Q&A를 올리고 굉장히 많은 편입 이제 준비생분들과 편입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께 질문을 많이 받았어요. 네, 오늘은 제가 개인적으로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단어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단어 공부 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약간 이렇게 ASMR 컨셉이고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서 저의 단어 외우는 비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일단 편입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은 아마 다들 아실 텐데 편입이 단어가 정말 hell이에요. 미쳤어요. 너무 많고 너무 어렵고 내가 왜 이런 것까지 알아야 되나 싶은 단어들을 공부를 하라고 하니까 더 머릿속에 안 들어오거든요. 근데 저는 심지어 여름이 지나고 공부를 시작을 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저는 단어 외울 시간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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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었어요. 그래서 하루에도 막 몇 챕터씩 단어를 외웠어야만 했는데 여러분, 여기서 단어를 잘 외우는 방법은 진짜 냅다 외우는 것밖에 없어요. 죄송하지만 제가 드릴 수 있는 꿀팁이 그건데 제가 어떤 식으로 단어를 외웠냐면요. 제 옆에 공부했었던 편입 이 자료들을 아직 버리지 않고 있어요. 뭐 언젠가 쓸 일이 있겠지 하고 버리지 않았는데 여러분께 보여드리게 됐습니다. 제가 단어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공부를 했거든요. 정말 냅다 쓰면서 외우는 거예요. 원래 왜 쓰면서 외우라고 항상 어른들이 막 그런 얘기 하잖아요. 우리 공부할 때. 손으로 쓰면서 눈으로 보고 입으로 읽어야 공부가 되는 거다 막 이런 말씀 많이 해주시는데 정말 틀린 말이 하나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저도요 정말 이렇게 빽빽하게, 제가 원래 글씨를 잘 쓰는데 이건 급하게 쓰니까 좀 별로 예쁘진 않아요. 이렇게 종이가 닳아갈 정도로 열심히 공부를 했었습니다. 이게 어떤 식으로 외우는 것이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자, 이 왼쪽에는 영어를 써요. 그리고 오른쪽엔 한글 뜻을 씁니다. 그래 뭐 이것까지는 뭐 그냥 무난하게 외우는 거 아닐까 하는데 저는 이거를 이렇게 접습니다. 종이가 4등분 되어서 이렇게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럼 저는 이렇게 4번 접어요. 아니죠? 3번 접는 거네요. 4등분으로 접습니다. 그러면은 갖고 다닐 때도 진짜 편한 게 보세요.
저는요, 이렇게 해서 항상 손에 들고 다녔어요. 학원 갈 때, 뭐 학원에서 이제 집에 갈 때 항상 이렇게 손에 들고, 지금 이렇게 보면은 영어밖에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랑 한글 뜻을 계속 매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perch, 지금은 다 까먹었어요. perch, 횃대래요. 횃대를 솔직히 우리가 한글로도 횃대라는 말을 쓸 일이 없는데 영어로는 더더욱 없지 않을까 싶지만 이제 편입 영어에서는 이런 것까지 알아야 시험에 도움이 된다. 그래서 perch, 횃대. 근데 만약에 내가 이거를 틀렸다. perch 했는데 생각이 안 나. 그러면 체크를 한번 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체크가 되어 있는데 체크가 한 번 있는 것도 있고 두 번 있는 것도 있습니다. 보시면 조금 더 진한 체크 해둔 것들이 이렇게 두 번 본 친구들인데요. 아무리 외워도 안 외워진 애들 계속 한 번씩 체크를 하다 보면은 제가 있는 종이 중에서 막 체크가 막 대여섯 개 있는 것도 있어요. 그럼 맨날 하면서 아, 나 빡대가리인가? 막 이 생각하면서 공부했거든요. 근데 여러분, 공부를 할 때는요, 원래 그 생각이 드는 게 맞아요. 그 생각이 드는 게 공부를 제대로 하고 있다는 증거니까 절대 거기서 좌절하지 마세요. 내가 못 외우는 단어 다 못 외우고 있다. 이거 정말 팩트예요. 원래 시험 준비할 때 가장 불안한 게 나만 뒤처질까 봐잖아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준비하시다 보면요, 당연히 그런 생각 들 수밖에 없는데 진짜 내 주변 모든 사람들도 다 그거 어려워하고 있고 정말 다 같이 같은 생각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저는 정말 이렇게 4등분해서 외우는 거 강추. 솔직히 단어는 자주 봐야 외워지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서 예쁘진 않지만 이렇게 편리하게 들고 다니면서 외우는 게 아이패드 좋아요. 좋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뭐 옛날 사람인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 종이에다가 한번 쓰고 내가 뱉어보면서 외우는 게 확실히 도움이 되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4개월도 안 되는 시간 만에 편입 단어를 모조리 암기를 할 수 있었던 팁이니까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공부했던 책도 많이 여쭤봐 주시는데 저는 그 당시에 학원에서 나왔던 책으로 공부를 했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마음에 드는 책 하나 사서 그거 10번 이상 보세요 라고 말씀드렸어요. 왜냐면 뭐 편입 단어책 거기서 거기에요. 그냥 내가 손이 자주 갈 것 같은 거 하나 골라서, 아니면 학원에서 추천해주는 거 하나 골라서 그거를 얼마나 내 걸로 만드느냐가 결국 관건이거든요. 제가 편입 단어 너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또 다른 이유가 이제 독해를 하잖아요. 독해나 논리 이런 거 할 때 우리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은 이미 거부감 들어요.
어떤 내용인지도 모르겠고 편입 지문이 만만치 않잖아요. 아무래도 대학원 시험에서 가져오는 것도 있고 굉장히 전문적인 내용을 요하고 있다 보니까 만만치 않아요. 근데 내가 딱 이 passage를 봤을 때 어? 이거 생물이네. 어? 이거 법이네. 이런 식으로 분류라도 돼야 문제를 빨리빨리 풀 수 있단 말이에요. 특히 한양대 같은 그 말도 안 되는 지문 길이 그런 거 나왔을 때 빠르게 풀려면은 단어를 통해서 내가 이 지문의 내용을 파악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 단어 소홀히 하지 마시고 벌써 5월이 지나가고 있어요. 이 영상 올라가면은 아마 5월 말이 될 것 같은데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6개월 정도 뒤면은 또 시험을 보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오늘부터라도 프린트해서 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A4 용지 있다? 그럼 냅다 이렇게 적어서 쓰면 돼요. 공책 있다? 공책에 적어서 쓰면 되고요. 제가 요즘 독어 공부하고 있는데 독어 단어도 지금 이렇게 외우고 있습니다. 살면서 체득한 단어 외우는 꿀팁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뭐 이미 하고 계셨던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혹시나 도움이 될까 해서 이렇게 남겨봅니다. 질문 많이 남겨주시고 저한테 개인적으로 DM 주셔도 좋으니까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다른 공부 영상들도 많이 준비를 했으니까 구독, 좋아요 뭐 이런 거 한번 해봤어요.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